삼십 년 넘게 영업을 해왔거든요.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갈빗살, 등심, 살치살.
네.
이런 거 안, 안 잘라 먹죠, 형?
안 자르지. 다 잘라놨네. 고기 색깔. 고기가 녹아버리는데. 어, 어디 갔노? 방금 씹었었는데 어디 갔노?
야, 형님 육즙 살아있는데 이거.
와.
틀림없네 그냥.
홍성아.
예.
와, 들어오는데 기대가 된다. 신경 많이 썼다.
좋, 좋지 형님. 형님 왔는데 그래도 형님 좀 좋은데 내가 또 모셔야 될 거 아닙니까 형님?
대구에서 이런 집이 있었나?
예, 삼십 년 넘게 영업을 해왔거든요. 여기 진짜 맛집이에요.
아니, 한 자리에서 삼십 년 했다고?
예, 예.
삼십 년이면, 와.
그러니까 내 태어나고 난 뒤에 올라왔네.
이거 동생이네, 그래도.
그렇지, 내보단 동생이네.
아, 그리고 아까 올 때 보니까 장독대가 너무 많던데. 아, 봐라. 와.
와, 장도대 진짜 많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예, 야, 아,
장도대 좀 많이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오신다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아, 아닙니다.
뭐,
제가 고집이 좀 있어서 이 전통 된장은 아무나 할 수
네네.
예.
없으니 그래서 이걸 제가 전통 된장으로 승부를 걸자 이래서 오 년 내지 칠 년을 간수를 뺀 소금으로 모든 음식을 손님한테 제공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아, 진짜 맛있겠다.
지금 현재 이 된장은 홍게만 잡아 였는 겁니다. 갈지 않고. 사 년, 예, 예, 다리가 다 보입니다.
홍, 홍게를 갈지 않고 바로 넣었다.
예.
연구 중이네.
예,
이게 오 년 됐.
예, 예, 오 년 됐습니다. 예, 오 년 된 된장입니다, 이게.
우와. 색깔. 아, 이게 된장만 봐도 고기가 기대되고 된장찌개가 기대됩니다. 가서 맛있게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기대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뵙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근데. 너무 기대되는데? 그럼 된장찌개 먹어야지.
그렇죠.
어, 어, 꼭 먹어줘야지. 진짜 빨리 시키자.
배고픈데 빨리 시킬까요?
너무 배가 고프다. 와, 참부터 틀리다.
어, 또 징이네.
와.
잘못도 틀리죠?
오,
진짜 이건 참부터 틀리다.
틀리네, 진짜.
제가 알아서 딱 놔드리겠습니다.
와, 이 뭐야, 쌈장이야?
이야, 이거 찍어 먹는 거예요?
찍어 드시는 건 엄청 맛있어요.
아, 아까 장독, 장독대에서 그, 와, 그거 봐.
틀리네.
장독대에서 봤죠?
와, 옛날 된장 냄새 쫙 올라오네, 그냥.
고기 어떤 게 좋습니까?
네, 저희가 지금 오늘 지금 아까 고기 발굴 했어요.
네.
그래서 갈빗살, 등심, 살치살.
네. 저는 안창살 너무 좋아하니까. 근데 안창살 먼저 먹으면 다른 고기 맛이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러면 살치 두 개, 등심 두 개, 갈빗살 두 개, 안창 마지막에 두 개.
네. 살치 두 개, 등심 두 개, 갈빗살 두 개.
한 여덟 개면 충분히 나눠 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거는 저희가 물김치를 한 달에 삼백 포기 합니다.
네.
네, 이 삼백 포기가 전부 다 안에 과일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술을 많이 드셨다. 끝내줘요.
아, 그럼 너 이거 하나 더 시켜야겠네.
네, 그럼요.
나중에 좀 싸주이소.
이거는 아니요, 항상 리필이 가능합니다.
아, 근데 나 진짜 일단 요거부터 먹어요. 나 진짜 저, 너무, 너무, 와, 백김치 그냥 한 개 갖고 안 된다.
와, 진짜 시원하다.
아, 고기 먹으면서 딱 하나씩 먹으면 시원하고 막 감칠맛도 돋구고 뭐. 소고기 먹을 때는 일단 지방이 많이 없는 것부터, 부드러운 것부터 해서 육향이 세, 세지는 거부터.
이 먹는 이 그거 순서가 있네.
어. 제일 좋은 특수부위 안창을 먼저 먹어버리면 그건 고기 향을 못 느껴.
음.
그래서 부드럽고 지방 없는 것부터 시작해서.
된장
오늘 고기 왔습니다.
살치.
살치살입니다. 먼저 드시고 등심이에요.
예.
이거 체크 등심 돌아왔거든요.
오.
스테이크네.
갈비살입니다. 제비추리라예.
야, 제비추리 좋지.
네네. 제비추리 특별하게 좀 드려봤어요. 이게 오늘 다 드시고 가세요.
아, 당연하지.
당연히 다 먹죠. 이거 남기남? 집게는 주세요.
찌개 두 개에.
예, 왔습니다.
와.
센스 있네, 이거.
일단 살치부터 올리지. 이렇게 두꺼운 거 하나씩. 기름기 있는 거 하나, 없는 거 하나.
아따, 고기 막 도톰하게
아니 근데 이 와, 이 가만히 있는데요. 장이 온다. 장 향이 너무 좋다. 이거 비비는 거야, 이렇게. 마늘하고 땡초하고, 와, 청양고추하고 마늘하고 참기름하고 사 년 된 된장을 섞어서 막창. 와, 이거 야, 대구 샤보면 요거 해야겠네.
예약해놨게. 와, 장만무도 맛있다, 진짜. 이런 거 안, 안 잘라 먹죠, 형?
안 자르지. 다 잘라놨네.
안 크예.
안 크다. 야, 난 일단 먼저 소금부터 찍어서. 고기가 너무 좋아서. 고기 색깔
고기의 원래 생명은 소금이에요.
너무 음, 고기가 녹아버리는데.
아, 와,
어, 어디 갔노? 방금 씹었었는데 어디 갔노?
아, 너무 맛있다.
야, 살치살이 녹아붙다. 아니, 씹다가 말해야 되는데 없어지붙다.
와, 진짜 맛있다. 이 된장 또 찍어 먹어야 되나?
와, 와, 뭐고? 어찌해야 되노? 와, 이거 뭐, 대호왔대호 중에 오늘, 오늘 열 개점인데? 김치찌개만 먹고 간 희한이 좀 미안하네. 음.
단골집 혹시 있으세요? 이런 뭐 음식 종류?
아, 나 대구 오면 항상 갔던 데 막창집.
생막창.
생막창.
예, 네, 그거 가는 데 있습니다.
늘 가는 데 있어요.
예, 예. 동촌.
동촌, 유원지.
예.
동촌 유원지 바로 위에 있는 거. 좋다. 어,
그러고 형, 대구에 저거 있잖아요. 지, 다른 지역에 없는 오드레기.
근데, 아니, 어, 오드레기 깜빡했다. 오드레기 모르죠?
오드레기라고 이 힘줄 있죠. 힘줄 옆에 조금씩 이렇게 붙어있는 고기가 있어. 그거를 연탄불에 구워서 주는데 그거 진짜 맛있어요. 그 대호형 한번 먹고 그냥 쓰러졌습니다. 그냥.
등심도 한번 먹어보자.
아, 스테이크, 스테이크.
야, 고기 진짜. 등심을 먹었을 때 음. 이게 좀 퍽퍽해 보이도 부드러워야 좋은 고기거든. 음.
음, 좋은 고기다.
야, 형님 육즙 살아있는데 이거.
와.
틀림없네 그냥.
우리는 또 이렇게, 이게 솔직하게 난, 나 이 투박한 술 별로 안 좋아하거든. 왜냐면 어릴 때부터 이걸로 배 채우러 가지고 선배들이 많이 해서. 근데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좋아, 좋아하죠. 이게 여성분들이 기름기 없는 요 딱 등심을 좋아하거든. 나는 요런, 형, 살하고 같이 붙은 이 갈, 갈빗살. 난 요런 거 좋아해.
아,
이 갈빗살이 약간 또 씹히는 맛이 있거든. 맞아요? 아. 어? 맛있다. 음. 근데 이 인분치고 양도 많대. 아, 역시.
와, 갈비살 부드럽네.
난 요거, 요 약간 씹히는 맛이 있는 갈빗살 좋아하거든.
어.
갈빗살.
와, 갈비살 진짜 부드럽다.
갈빗살. 그, 요거다, 요거.
와, 좋네 형님.
이게 중간중간에 씹히는 맛이 있어야 돼. 이 갈빗살은 이거 씹는 맛으로 먹는 거거든.
와, 갈비살 좋다.
와, 근데 너무 부드럽다. 아니, 이게 등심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 약간 이게 뭐라 하나 기름기 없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투박한 걸 좋아하고, 저희는 약간 기름기도 있으면서 씹히는 맛이 있어야 더 좋아하죠.
스테이크니까 이게 좋아요. 와, 아,
아, 이거 좋은데? 아, 내가 너무 야채 안 먹는 것 같아서 하나는 먹어봐야겠다. 아이, 한 개만, 아이, 또 두 개 다. 두 개 정도 해서 다. 뭐 특제 소스 듬뿍, 마늘 하나, 아, 파 조금 넣어주고, 그리고 맛있는 백김치 크게 하나 얹어서 야무지게 싸 먹어야지.
아,
음,
아,
이거 미간 뭐야, 미간? 잠깐만. 음,
진짜 맛, 진짜 맛있어 그냥. 진실의 미간.
갈비살 진짜 맛있다. 와. 어, 친구가 온다. 로보트야, 앞으로.
또 뭐 옮기고.
어, 온다, 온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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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창이다, 안창.
안창살.
와, 안창살이 진짜 부드러워. 나, 이, 와. 아, 이거 빨리 먹고 싶네. 좀만 기다려줘. 음.
안창살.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진짜 고깃집 가면 안창살부터 먼저 먹어요. 안창 먹고 마지막에 갈빗살 먹고 끝내요. 그러니까 안창만 파는 스타일. 아, 안창이 없으면 안꺼미. 약간 어, 소고기 향이 진한 이 특제 양념하고 같이 먹으니까 좋아.
안끄면 좋지.
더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같이 쌈 싸 먹으니까 야채하고 다 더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
우리는 이제 그 선수 시절에 그 뭐고 막 프로, 프로필 같은 거 적잖아요, 형님.
그치? 팜플렛 같은 거 나온다, 이가.
어, 하면은 막 뭐, 뭐 가족사항 뭐 이런 거 쫙 나오잖아요.
팬들 주는 거 파는 거. 팜플렛이라나? 뭐라노?
그러면 난 그때 취미 이런 거 하면은 아 그때는 그래도 약간 첫, 이제 첫 해니까 이미지가 있으니까 독서 요렇게 딱 적었지.
술 먹기. 아, 거짓말 좀 하지 마. 니가 무슨 독서고.
그냥, 그냥, 그냥 할, 적을 게 없어가지고 뭐 놈들은 뭐 인터넷 게임 이런 거 하는데 나는 그냥 독서 이랬죠. 그러니까 시즌 끝나고 팬들이 책을 오만 상 주대요. 읽지도 않는 책을 오만 상 선물 받아갖고 야 이건 안 되겠다. 그래갖고 그 다음에는 제가 뭐 어떻게 팬들한테 이제 술을 좋아한다고 이렇게 이제 소문이 났나 봐. 야, 그 다음에는 팬들이 술을 갖다가 예, 종류별로 와 다 주부대.
술 선물. 와.
좀 내가 생각이 좀 짧았죠. 자동차 수집 이런 거 했으면 끝났지 그냥.
자동차 수집했으면 자동차가 진짜 많았었겠다.
근데 뭐 그때 면허증도 없었습니다.
아, 맞. 니는 면허증 안 따는 게 맞지. 항상 지어 있는데 뭐.
어, 큰일 날 뻔했지.
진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원삼이한테 하는 말이 있어. 니는 소주 먹은 거만 열심히 모았어도 강남에 집 한 채 샀다고. 진짜 소주를 좋아했던 거야. 제비추리, 와.
이게 제비추리야?
제비추리는 몇 개 안 나오거든. 좋은 부위는 봐, 고기가 구우면서 약간 핏기 올라와야 이게 제맛이지. 요거 소고기 먹는 사람 요런 걸 먹으려고 먹잖아. 아, 사. 음.
음, 와.
와, 이게 특수부위가 많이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이 맛이니까.
와, 육즙이 막 쭉쭉 흐르네.
와. 음. 아, 오늘 제작진 혼나겠는데, 오늘 스테이크가 큰일 나겠는데. 음. 야, 고기가 점점 맛있어지니까 기분 좋, 기분 좋다.
아, 제비추리 맛있네.
와.
소고기를 이래 편하게 먹네, 마음 편하게.
뭐 내가 언제 불편해했나?
원래 형님, 소고기 먹을 때 형님, 몇 인분 들어오니 세알리면서 먹잖아요. 계산하면서.
어릴 때 그랬지. 어릴 때는 진짜 소고기 먹고 싶어도 좀 너무 비싸니까. 한 삼,
내 지갑에 있는 돈만큼 모아야 되는데 이게 오버되면 안 되거든. 그럼 싹 계산하면서 이렇게 싹 이렇게 먹거든. 어, 딱, 딱 되면은 이제 바로 된장 시키 보야지 그냥. 오버 날 것 같으면.
아이, 너무 없어 보인다. 안창 먹어야지. 와, 진짜 양...
벌써 내가 괜히 고기 굽는 자리만 차지하고 있네.
그러니까.
색깔이, 안창 색깔이 너무 좋다. 와. 나, 나 진짜 이, 와, 이 영롱한 빛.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고기인데, 안창. 와. 야, 이거 안창 사고인데? 아, 큰일 났는데?
맞아요.
나는 안창 약간, 약간 덜 익었을 때 약간
재배출이 안 하면
핏기만 가셨을 때 꼭 먹고 싶었다. 와. 녹아뿐다, 녹아뿌. 다음에 올 때는 내 혼자 십오 분 안창 예약해놓고 와야겠네. <laughs> 아니, 부탁할게요 하면서. 아, 다 먹. 아.
다 못 본네. 와, 고기가 막 없어지노.
야, 아니, 많이 못 먹는다며. 소고기 그냥 못 먹고 사나.
아, 맛있네, 이게. 오랜만에 먹게.
야. 와.
전, 와, 지기네.
자, 요거는 저희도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오.
비빔밥, 된장을 넣어가지고 비벼 드시면 더 맛있어요.
아, 이걸 된장을 넣어서, 아, 이 된장을 좀 한, 한, 한 스푼 떠가지고, 된장 한번 딱 터가, 두부 딱 해가 같이 비비면 잘 비비진다.
이거, 그렇지. 네네.
야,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자. 이 봐, 난 두부 잘 안 먹는데 이건 순두부야, 순두부. 와, 깊다. 저, 아, 거의 한 반 공기 정도 들어가 있네? 음. 아, 된장 향이 싹 올라오면서 약간 순두부도 씹히면서 부드러운 거 뭔지 모르게. 어, 맛있는데? 음? 그 끓는 소리 너무 좋아. 음, 맛있게 먹고 있다.
와,
나 고기 그만해 먹고, 와.
완밥했다, 완밥.
와, 너무 복 있게 먹는다.
이게 계속 들어간다, 그냥 맛있어서.
너무 복 있게 먹어.
배가 부른데도, 와, 아, 배부르다. 많이 드셨습니까, 이게?
아, 오늘 니 때문에 오늘 또 형님, 와.
괜찮았어요?
와, 너무 맛있다. 땀 흘리고 먹은 거 오랜만이다.
그러니까요. 이제 또 디저트 먹으러 가야지, 후식.
후식?
어.
좋지?
또 고기 먹으러 가야지. 또 고기 먹으러 가야지, 땡이. 고기 먹고 또 고기.
아, 고, 고기 먹고 후식을, 후식을 고기?
어. 어.
딱 내 스타일인데?
어, 그러니까요. 디저트로.
아, 진짜?
어, 또 바로 세팅해놨습니다, 형님. 가시다.